안녕하세요 여러분, 코인복지사입니다. 솔라나 쪽 프로젝트 하나 이야기해 볼 건데요. 여러분들 예전에 그 솔라나에서 완전 한따까리 했던 Degot이라는 프로젝트 알고 계실 거예요. 그 Degot의 co-founder인 핀이라는 친구가 새로 만든 프로젝트입니다. 이 프로젝트가 수개월 전부터 사람들을 모으면서 이게 하이프 몰이를 하긴 했어요. 근데 좀 웃긴 게 뭐냐면 그 당시에 아무런 정보가 없었거든요. 없는데 문제는 지금도 뭐가 없습니다. 이월 이십오일쯤에 앱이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. 오지카드가 있는 사람들은 향후에 독점 드랍이 있을 수 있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가격은 지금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일 점 오 솔이고 원래 가격은 육 솔이라고 하네요. 그러니까 저 앱이 출시되고 나면은 일 점 오 솔에 살 수 있는 기회는 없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여러분이 이 시점에 한번 고민을 해보긴 해야 합니다. 첫 번째로 이게 얼마나 먹여줄 수 있을까, 그리고 뭘 어떻게 먹여줄 것인가 이고요. 두 번째로 만약에 어쨌건 찍먹을 해보고 싶어서 사게 된다면 다개를 해야 되나 아니면 한쪽으로 몰아서 확률을 높여야 하는 것이냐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구매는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. 간단해요. 뭐 들어가셔서 트위터 로그인, 지갑 연결, 수량 설정, 트잭 터트리면 그냥 끝입니다. 이게 가끔 트잭을 다 터뜨렸는데도 이제 내가 갖고 있는 개수가 안 나올 때가 있는데 그냥 비주얼 버그라고 하고요. 트잭만 잘 터졌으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모바일 팬텀에서도 가능하고요. 과정은 당연히 똑같죠. 팬텀 들어가셔서 브라우저 탭에 들어가서 주소 넣고 트위터 로그인하고 지갑 연결, 수량 조절, transaction 하면 끝입니다. 이월 이십오일 전까지 고민해볼 시간이 있는데 전 일단 찍먹용으로 몇 개는 사놓은 상태이고요. 그 외에 또 정보가 나오게 된다면 그때 추가적으로 구매 고려를 해볼 예정입니다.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Degod co-founder가 만들었다는 것과 오지카드 보유자들 대상으로 독점 컬렉션에 드랍이 있을 것이다. 그리고 앱이 출시될 거라는 점뿐입니다. 이 할인할 때 그냥 FOMO 방지용으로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는데 그런 게 아니신 분들은 좀 정보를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벤틀리 타시기 바랍니다. 복지사였습니다.